아니 뭐 하는 거야? 아니, 뭐 하는 거야? 후보님 앞으로 오셔서 악수 좀 한번 해주세요. 예, 악수 하시고 좌우 좀 봐주세요. 이쪽으로 한번 봐주세요. 가운데 이쪽부터 한번 봐보시죠. 예. 가운데 좀 해주시죠.
다시 받도록 하겠습니다. 안철수 후보께 말씀 좀.
네. 네. 저도 어제 언론을 보고 확인한 다음에 이제 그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제 어제 문서로 입장 표명 때 말씀드렸듯이 여러 가지 그런 이유가 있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잘못된 일이고 국민들께 사과드립니다. 정말 앞으로 더 엄중한 그런 잣대로 기준으로 살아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